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디모데는 바울의 제자면서 동역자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하나님을 존경하다, 경외하다는 뜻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의 이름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훌륭한 목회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디모데는 순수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가 훌륭한 목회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거짓 없는 믿음, 곧 순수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디모데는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디모데가 어느 정도 칭찬받았냐면 자기 고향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에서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떨어진 이웃 도시인 이고니온까지 그의 믿음의 소문이, 그의 정직한 소문이 났던 겁니다. 세 번째, 그는 사랑과 희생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이제는 디모데를 데리고 다니면서 전도 일꾼으로 쓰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데리고 가기 전에 먼저 할례부터 행했던 겁니다. 히브리 사람들, 즉 유대인들은 할례를 꼭 행합니다. 남자의 경우 태어난 지 팔 일이면 할례를 행하는데 팔 일에 할례를 못하게 되면 다 커서 젊은 때라도 할례를 행합니다. 만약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가까이 하지도 않고 상대도 안 해줍니다. 그러면 할례는 왜 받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자녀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하실 적에 내가 할례를 받으면 내 몸에 흔적이 남아 죽을 때까지 지울 수 없고 그 흔적을 볼 때마다 나는 하나님과 약속을 가진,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런 민족이다. 언약의 민족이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살도록 표징으로 준 것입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런 몸의 흔적쯤 그것이 문제겠느냐? 사실상 마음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나 몸의 흔적 가지고 마음은 전혀 할례와 상관없는 자세를 가지고 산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마음의 할례가 더 중요하다. 이것이 바울의 주장입니다. 마음의 할례가 더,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어째서 디모데를 데려다가 할례를 하도록 했습니까? 왜냐하면 바울은 어떤 도시에 가든지 이방인 전도에 앞서서 반드시 유대인 회당에 찾아가서 유대인들을 전도하는데 할례 받지 않은 디모데를 데리고 회당에 다닌다는 것이 어렵습니다.
또한 할례를 안 받아서 도저히 유대인들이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할례를 통해서 벽을 허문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부득불 할례를 행한 것입니다. 디모데의 할례는 할례 법에 묶여있는 유대인들에게 참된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자신의 자유에 포기한 사랑의 결단이었습니다. 믿음의 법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으나 복음이 복음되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효과적으로 증거하기 위해서 바울이 볼 때는 이것이 옳은 것은 아니지만 모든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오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육신의 자유를 포기하도록 했던 겁니다. 또한 젊은이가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보통 고통이 아닙니다. 할례를 요즘처럼 의료, 의료기구가 좋아가지고 날카로운 메스로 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술이 없고 도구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라면 나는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디모데는 그 할례에 참여했던 겁니다. 다시 정리할까요? 할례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것, 옳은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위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요구했고, 디모데도 복음 증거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오게 하기 위해서 그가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고 희생했던 겁니다. 루터는 종교개혁 삼 대 논문 중에 하나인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글에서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사랑할 수 있는 자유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그를 사랑하기에 나를 포기하는 희생과 헌신의 자유라는 말입니다. 그 근거는 절대적으로 자유하신 하나님께서 아무런 제한도 받지 않으시는 가운데 스스로 십자가에서 찢기시는 희생의 결단을 하시기까지, 그 자유가 바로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사랑의 자유였다는 겁니다. 한 생명을 건지기 위해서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시고 큰 희생의 결단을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 독생자 예수가 십자가에 피 흘리기까지 고통당하시도록 그것을 참으시는 자유를 택하셨습니다. 이런 사랑의 법을 따라 디모데는 자유를 위해서 부르심을 입은 자유의 종이었으나 이 자유로 육신의 길을 삼지 않고 오직 사랑의 종노릇하기 위해서 헌신의 징표로 할례를 결단한 그런 훌륭한 사랑의 목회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일꾼된 자로서 우리의 삶 또한 디모데와 같은 헌신과 사랑의 모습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디모데는 화목을 이끈 그런 목회자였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목회자의 덕목 가운데 으뜸된 덕목 중에 하나는 화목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의 종에 주신 직책이 화목케 하는 직책이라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신 것처럼 그 종된 목회자들 또한 화목을 위해서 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여러 형제들에게서 믿음의 칭찬을 받았습니다. 칭찬받는 목회자였습니다. 또한 바울이 어디를 가든지 데리고 갔으며 그 지역의 많은 불신자들에게도 잘 알려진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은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훌륭한 인품과 달란트를 가졌음을 보여줍니다. 즉 그는 화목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신자든 불신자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평화의 인물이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목회자는 원만한 성품의 소유자여야 합니다. 그러나 원만한 성품과 우유부단하게 타협적인 성품은 구별돼야 합니다. 목회자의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사랑이요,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죄인과 병든 자와 세리까지 사랑하신 사랑의 화신이셨지만 진리와 함께 기뻐하신 분이시기에 성전에서 매매하던 자들을 내어 쫓기까지 하셨고 바리새인들의 위, 그 위선적인 행위를 준엄하게 꾸짖으셨습니다. 종국에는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진리의 법을 따르셨으며 십자가는 이 세상에 대한 부정이며 이 세상에 대한 비타협이며 불의에 대한 불복종의 상징인 것입니다. 디모데는 신앙의 선배와 믿음의 형제들에게 칭찬받으며 불신자들에게까지 알려진 원만한 목회자였지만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혀 종국에는 주님을 본받아 순교하기까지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진리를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는 담대한 목회자였습니다. 디모데는 훌륭한 목회자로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외조모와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거짓 없는 믿음을 통해서 순수한 복음의 열정을 따라 살았습니다. 순교하기까지 믿음을 지켰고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자기에게 있는 자유를 희생하고 포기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과 화목함으로 복음의 장애를 극복한 원만한 목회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화목의 직책은 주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는 십자가의 화목이었습니다. 그는 결국 이 복음을 지키다가 순교의 제물이 되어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디모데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우리의 자유를 때로는 포기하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희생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화평을 이루는 자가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우리가 화목케 하는 그 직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더욱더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